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콘 라울 오늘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콘 라울을 제가 본캐에 이틀 정도 썼는데 한번 아이콘 라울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제 라울을 우연히 접했다가 라울의 그 굉장히 민첩하고 빠른 드리블에 반해가지고 라울을 급하게 제 본캐에서 토티 호날두를 팔고 바로 영입을 했는데, 일단 라울을 써본 소감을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능력치부터 살펴보도록 합니다. 급여가 굉장히 높아요. 24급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180에 68kg, 그리고 체형은 마름이에요. 그리고 왼발잡이에 약발은 4고요. 특성을 살펴보면 예리한 감아차기 하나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개인기 같은 경우에는 여타 다른 공격수들에 비해서 삼성이라는 개인기는 약간 좀 낮은 개인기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쓸 수 있는 개인기가 한정적이라 이거죠. 그리고 이제 능력치를 살펴보자면 속가 105, 101, 꽤나 빠른 속력을 가지고 있고, 다른 아이콘인 크라이프, 에우제비오의 속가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아주 빠릅니다. 그리고 골결이 굉장히 높아요. 111이라는 골결을 가지고 있고, 슛파워가 103, 상대적으로 골결에 비하면 조금 낮은 수치인데 아주 그래도 높은 수치라고 볼 수 있고요. 위치 선정 113, 위치 선정 능력치가 라울은 모든 능력치 중에 가장 높습니다. 가장 높고요. 그러니까 공격 시에 침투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을 받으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좋다는 걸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헤더를 할 때도 위치 선정, 자리를 잘 잡는다 이거죠. 위치 선정이 굉장히 높고, 시야 그리고 짧은 패스가 굉장히 높아요. 시야와 짧은 패스가 굉장히 높다는 거는 연계를 하기에 굉장히 좋다, 괜찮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드리블, 볼 컨트롤, 민델 다 굉장히 좋은 수치를 가지고 있고요. 점프가 104, 헤더가 108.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헤딩을 따내고, 그리고 머리에 맞으면은 꽤나 강하게 골대로 가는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싸움. 몸싸움이 93인데 다른 능력치에 비하면 낮아요. 마름 체형을 가지고 있고 몸무게도 많이 안 나가고, 상대적으로 몸싸움 수치가 93이라는 수치가 낮은 건 아니지만 다른 능력치에 비하면 낮은데 몸싸움 몸이 안 되긴 해요. 플레이를 해봤을 때 몸이 좀 굉장히 편안하게 밀리는 그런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였거든요. 너무 가볍다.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메모장을 열어서 한번 여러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별 5개 만점에 별 5개를 다 줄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인 속력 자체가 굉장히 높죠. 아이콘들이 대부분 높지만 유독 또 인게임에서 높다고 느껴지는데 그냥 공을 가지고 앞으로만 그냥 탁탁탁 뛰면은 아무도 못 잡을 정도. 거의 에우제비오만큼 빠른 건 아니지만 바로 그 아래 단계? 거의 피파4 통틀어서 탑5 안에 드는 그런 속도라고 생각해요. 공을 가지고 앞으로 그냥 뛰는 그 속도 면에서 거의 탑5 안에 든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슈팅력 같은 경우에도 아이콘 스트라이커니까 굉장히 또 슈팅력이 굉장히 좋죠. 결정력 괜찮고 중거리 슛도 꽤나 괜찮고, 대신에 약간 아니다, 별 4개 반을 줄게요. 별 4개 반을 주는데 이유가 뭐냐면 약간 슈팅 파워가 약간 약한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슈팅을 때리면서 약간 끝까지 슈팅이 뻗어나가는 느낌보다는 키퍼한테 갔을 때 좀 힘이 빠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한 별 반 개를 하나 빼도록 할게요. 슈팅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고, 약발 슈팅도 나쁘지 않은 정도입니다. 약발이 4인데요. 약발 4예요. 그리고 패스. 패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능력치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야 능력치와 패스 능력치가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긴 패스 아니면은 크로스 수치가 짧은 패스에 비하면 조금 낮은데, 근데 라울의 포지션상 역할을 생각할 때 멀리 주는 패스나 아니면은 크로스를 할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짧은 패스 시야 굉장히 높기 때문에 패스는 이제 별점 5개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수비는 볼 필요 없고, 드리블은 제가 따로 메모장을 열어서 다시 설명드리고, 피지컬 먼저 볼게요. 피지컬은 일단 마름 체형에 몸싸움이 조금 약하고, 피지컬은 안 좋아요. 안 좋아. 그냥 피지컬 별점은 이게 상대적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제 느낌으로 별 2개를 주는데, 제가 일단은 라울한테 반했던 점은 드리블인데, 드리블을 치다가 상대 수비한테 조금만 부딪혀도 그냥 나가 떨어집니다. 정말. 정말 나가 떨어지고, 180이라는 키에 걸맞지 않은 그런 가벼움을 가지고 있고, 몸으로 잘 밀어내는 플레이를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가요. 그래서 피지컬은 정말 안 좋다. 몸싸움이 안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또 우리 라울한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점은 드리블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드리블은 따로 제가 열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드리블 능력은 제가 따로 메모장을 켜서 말씀드릴게요. 드리블 같은 경우는 제가 분류를 여러 가지로 해놨어요. 5가지 분류를 해놔가지고 말씀드리자면 첫 터치, 그리고 첫 터치 이후 동작, 그 다음에 제자리 도는 동작, 그리고 이드리블 방향 전환, 그리고 이드리블 직선으로 뛰는 거, 이렇게 5가지로 정리를 해서 또 제가 나름대로는 드리블에 좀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거기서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긴 한데 드리블 관련해서는 제가 정말 세세하게 말씀드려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터치. 첫 터치가 제가 라울을 또 쓰면서 느꼈는데, 라울을 쓰면서 느꼈는데, 얘가 뭐랄까, 공을 받을 때는 약발이 굉장히 걸리적거리더라고요. 제가 정말 약발이 굉장히 걸리적거려가지고 터치를 약발로, 그러니까 왼발잡이인데 오른발로 하게 될 때 굉장히 길어요. 반대로 주발인 왼발로 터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짧게 발 아래 딱 내려놓는데, 이게 양발이 아니다 보니까 또 약발이 4이긴 해도 4보다 더 낮은 느낌이어서 나는 이 터치를 할 때. 그래서 조금 좋은 것 같다가도 또 오른발로 공을 받을 때면은 이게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좀 별점 5개를 주긴 어렵고, 어려워요. 그리고 첫 터치 이후 동작. 첫 터치 이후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제가 일부러 주발로 받게 할 수 있어요. 주발로 터치를 이제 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반대발로 터치를 제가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첫 터치 이후의 동작은 굉장히 빠르죠. 정말. 제가 라울한테 진짜 다른 사람 아이디로 친선 경기를 하면서 반했던 부분이 이 첫 터치 이후 동작이랑 또 제자리 도는 동작이었거든요. 첫 터치 이후 동작 굉장히 좋았고, 그 다음에 제자리 도는 동작. 제자리 도는 동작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빠르다 못해 거의 제가 어제도 이제 바조 분석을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바조가 거북이다. 도는 동작 부분에서 바조가 거의 거북이면은 크라이프는 토끼다. 그만큼 바조가 느리다 했는데 라울은 토끼도 아니고 거의 제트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제자리 도는 동작이 굉장히 빠르고 민첩해요. 거의 별 6개를 줘도 문제 없을 정도로 정말 빠르고 민첩했기 때문에 거의 최상급의 제자리 도는 동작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드리블 방향 전환. 이 부분이 또 그래요. 이 부분이 아까 첫 터치 부분하고 마찬가지인데 방향 전환 할 때 내 맘대로 약발 말고 주발, 왼발로만 방향 전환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상대가 수비를 하죠. 상대 수비가 있기 때문에 왼발로만 터치를 하게 하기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발로도 터치를 하게 되는데 이 드리블 칠 때도 그럴 때마다 참 둔탁해져요. 갑자기. 갑자기. 그래서 정말 양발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요즘인데 약발 때문에 이 부분도 4를 줄게요. 별 4개를 줄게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약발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드리블, 직선 드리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누르면서 탁탁탁탁 뛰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보면 되는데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정말 정말. 아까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스피드 얘기할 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거의 탑 5 안에 들 정도로 정말 빠릅니다. 이 드리블은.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드리블러 아니면은 치달러? 예를 들면 벨처럼 그런 애들보다 훨씬 빨라요. 토바페만큼 돼요. 토바페보다 느리진 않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정말 탑5 안에 들 정도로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드리블은 좀 부족한 부분이 살짝 있긴 해도 별점 5개를 주도록 하고요. 주요 능력 부분에서 일단은 별점을 매겨봤는데, 일단 최종적으로 한번 평가를 해볼게요. 일단은 또 일단 단점 하나 써보자면 최전방 공격수로서의 움직임, AA가 A로 으로 적합하지가 않다. 움직임 얘기, 움직임. 왜냐면은 자꾸 아래로 내려와. 자꾸만 아래로 내려옴. 자꾸만 내려와, 계속. 이 자꾸 내려오는 대표적인 선수가 호돈이잖아요. 호나우두잖아요. 근데 호나우두보다도 더 내려와요. 확실히. 그래서 제가 그 앞에 좀 두고 공을 잡고 멈춰 있는 상태에서 뒤돌고 드리블 치고 이런 움직임을 하려고 해도 걔가 앞으로 안 와요. 잘. 잘 눈에 안 띄어. 그러니까 눈에 잘 안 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 톱으로서 사용하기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움직임이 좀 앞으로 좀 뻗어나간 움직임이 아니라 자꾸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많이 아쉬웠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많이 아쉬웠기 때문에, 최적의 장소는, 최적의 포지션은 그래도 2선 공격수. 최적의 포지션 2선 공격수. 섀도우 스트라이커가 적합한 것 같고, 사실 요즘에 제가 쓰는 442 LF에는 적당은 해요. 사실은 CF 거기에는 적당은 한데 최전방에 쓰기 어렵고, 그 다음에 공미로 쓰기 어려운 게 제가 아까 몇 판 해봤는데 왜냐면은 그 약발이 진짜 약발 4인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더 안 좋은 느낌이야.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왼발잡이들이 좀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 푸티 오른발이 말도 안 될 정도인 것처럼 공미로 약간 양발로 좀 패스도 잘 뿌려주고 해야 되는데 오른발로는 약간 진짜 불안한 느낌이 지워지지가 않아요, 라울은. 그렇기 때문에 공미로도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좀 활용 방법에 여러 가지 제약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은 해요. 정말. 그래서 공을 진짜 최종적으로 얘기하자면 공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선 최상이지만 오프더볼 움직임은 중하 정도밖에 되지 않는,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